파카님 이렐 템트리 관련 질문입니다. 전 팀운이 없어서 골드인? 제가 이렐이었다면 천갑옷을 사서 다재단을 터트렸을 것 같은데? 잠깐만, 다재단은 그 정도인가? 어? 그렇네? 반박씨 니 말이 맞음. 맞아요. 그렇네. 반박씨 당신 말이 맞음. 넌 그래, 넌 M에 가라. 근데 몰락을 최우선으로 삼긴 해. 근데 좀 힘들면 청갑옷 가는 게 맞을 듯? 하나 배웠습니다. 난 골드한테도 배울 거 있으면 배워. 심지어 제이스 바인 상황에서 힘든 상황에 청갑옷 안 갈 이유 없어. 청갑옷 가면은 무조건 어차피 닌탑 갈 거고 AD도 10 올려주니까 AD 10은 롱 소드랑 똑같으니까 방어력과 롱 소드, 사실 롱 소드 하나 공짜인 거야. 청갑옷을 가면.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전.
여러분, 이 카페에 글 쓴 사람의 닉네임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스타식맨. 그게 바로 접니다. 그게 바로 접니다! 넌 M에 가라. 반드시 가겠습니다. 아캅스가 인정한 남자라고 해도 될까요? 왜 핑 찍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덕분에 즐거웠어.
집 가서 크탈 뽑아야 되는데.
나르게 것 같아. 여보다 빠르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우! 그리고 이게 아리궁이 제일 맛있어. 아리궁이랑 아니면은 이제 니코궁인데, 니코궁은 우리 팀이 잘하기 때문에 안 가져가도 될 것 같고,
감옥 밖의 세상은 참으로 아름답구나.
여기로 가면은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에이 씨발아.
여보다 빠르려고.
유용하게 써.
너 궁 없잖아 아리야.
어렵지 않아.
응, 매혹 맞고 썼어. 수고해.
전장의 지배자.
많이 아프진 않았을 거야.
더블 킬.
가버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들어가자.
손이 닳도록 일하다 인생은 그게 다가 아니란 걸
딱 봐도 여기 와드, 그리고 여기 있을 것 같죠? 안 봐도 뻔해, 안 봐도 뻔해. 점프 딱 피해주고. 난 크게 돌아. 난 에코궁 뺏어버려. 난 이런 거 바로 뺏어버려. 에코 돌아올 겁니다. 딱 기다렸다가
날 시험하려 들었을 때가
전장의 신.
가버려. CS 야무지게 챙겨주고. 이거 에코 여기 있거든요? 바로 쳐, 바로 쳐. 에코가 못 올라가게 해야 돼요.
여우처럼 빠르게 달려보실 내 선조들이.
적을
가버려!
학살 중입니다.
미친 개잘해.
너 참 재미나.
캐리. 아, 진짜 무섭다. 나란 사람. 가장 명예로운 소환사로 선적이 돼버리는 모습까지. 아, 지렸습니다. 요네면은 나피리, 그라가스벨. 감전 듭시다. 어제 제가 그 실수로 룬을 착취를 들고 한번 했었는데, 착취 아리? 이거 히트예요. 이거 히트입니다.
이거 지금 못 막습니다. 자, 우리 팀 딱 보시면은 권위 있는 사이트 LOLPS 피셜 블루팀 승률 30%, 레드팀 63%. 그래.
요네, 네 동생은 자신의 악마와 맞섰어. 이제 네 차례야.
맞냐 이거? 나이스. 어그로 지대로 끌었죠?
적게 해줘야겠네. 여우처럼
딜교 지렸죠? 들어와봐. 들어오면 바로 매우기야.
수많은 기억이 내 머릿속에 생생해.
알지? 수고하세요.
퍼스트 블러드.
나는 이렇게 미드에서 경험치를 겸상하고 가는 걸 굉장히 싫어한다, 샤코야.
목숨을 뺀 아직도
아, 경험치 좀 겸상하지 마라, 이 새끼야! 니코야? 아, 님들아, 나 경험치 좀. 아니, 이러면 얘 이거 먹으면 오랩 되는데 난 안 되잖아! 들어오겠죠, 요네?
영원을 살아갈
이거 못 참고 들어오거든요, 무조건?
잡았다.
난 이런 거 바로 개지리는 무빙 보여주면서.
세상에 아직 발견할 게 많아.
뭐야, 씨발. 와, 아니 저거 타워 어그로 개 먼저 끌리는 거 진짜 개사기야.
적을
사유야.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여길 보니 고향이 생각나네.
와, 그래도 경험치 다 먹었다.
함께하면 더 재밌는 법이지.
이러면 렙차 나는 거 어느 정도 복구가 되나 싶은데 얘는 안 놓쳤네, 경험치 하나도. 여러분은 절대 이렇게 째지 마십시오. 저는 이제 숙련된 아리 유저기 때문에 이렇게 짤 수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이 선사하는 모든 걸 경험하겠어.
진짜 정글템 몇 번 빼준 거야.
사냐?
해볼까?
살면 대박. Legend legend legend! 자꾸 죽겠는데? 어? 야, 뭐야?
학살 중입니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아, 레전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야 얘네? 아니, 방금 그 장면 안에서 얼마나 많은 바보 같은 짓이 나온 건지.
이곳의 자유는
우리 팀이건 상대 팀이건 야군과 적을 막론하고 방금 진짜 굉장히 수준이 낮은 모습이 나왔어요. 미니언, 난 트타 궁 미니언에 써지는 거 처음 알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후회 없이 살겠어.
좆됐다. 아!
함께 죽는구나.
아, 이게 요네가 궁 쓰면 매혹 뒤로 날려야 되는데, 아, 실수했다. 아니, 그리고 점멸도 쓸려 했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했네, 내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안 죽을 수 있는 거였는데.
내 안엔 대상혁의 유산이 깃들어 있어.
아, 지랄 떠네.
걱정 마. 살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난 비밀의 가면을 썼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브 할래?
괴물이라는 건 아니야.
다이브가 하고 싶지 않니? 나필이야?
난 안전하거든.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이게 이렇게 된다고? 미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오르죠? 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이제 내 거야.
응, 예측했어. 수고해.
사냥꾼과 사냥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간다! 달려볼.
룰룰룰 그럴 줄 알았지요. 가버려! 일부러?
나
씨발 궁사거리 끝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냥, 어? 새끼야.
달려볼까?
가버려! 와, 씨발. 아!
이게 만날 수 있어.
제발!
또 하나의 아자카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잠시.
아이씨. 요네 너 좀 하는데? 요네 너 좀 한다? 나만큼은 아니지만.
여길 보니 귀여운 세상이 신기한데? 달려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Triple kill.
우!
이르기야.
진짜 이거 내가 어그로 다 끌었다, 얘들아. 스킬 다 빼고 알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진짜 아니 이거를 이렇게까지 끌어야 되냐, 게임을.
이 세상이 선사하는 모든 걸 경험하겠어.
아, 맞았어. 아, 또 맞았어.
살짝 맛만 볼게.
아, 이게 안다?
난 평생을 살아왔고 영원을 살아갈 거야.
이거 무조건 카정 들어갔을 것 같은데 여기가 여기.
아, 이러면 라인 밀어야 돼. 아니, 여기 가라니까?
육체도 영혼도 충족됐어.
뭐 하는 거야? 아니, 당연히 털렸지, 임마. 아니, 뭐야. 저 리신 갈 것 같은데? 아, 걸렸잖아.
어떤 동물이나 배고프면
뭘 좋은 핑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진심으로 사랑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나를 받아들여줬지. 절대 잊지 않겠어. 계절이 변하는 것처럼 나도 변하지. 날아갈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짜증나네.
진작 시작.
제압되었습니다.
의식의 전환.
아, 씨.
이게 전부가 아니야. 심장을 내놔.
아, 브라움 제발. 어, 나이스.
꼬리는 많을수록 좋다잖아.
잘 살았다.
무슨 말인지 알지? 똑똑히 기억해둬.
아, 저걸 못 먹어? 안 돼, 안 돼.
느껴봐.
무조건 밀어야 돼, 난. 아, 이씨. 야, 이씨. 안 돼, 안 돼. 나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제발.
새로운 데 구경 갈래?
제발! 아! 아!
뭐든 함께하면 더 재밌는 법이지. 안 그래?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씨발, 나 뭐했냐? 아, 병신 같은 새끼.
자, 여우처럼 빠르게.
아, 나 뭐 했어? 아, 나 병신인가봐. 아. 아니, 이거 집 가서 로아 사고 텔 찍으면 되는 건데. 아, 진짜 미쳤나봐, 나. 에?
향이 괜찮은데?
아니, 저거를 먹을 수가 있다고? 아니, 이거 잡는 걸 떠나서 또 따는 게 문제야. 그래서 어떻게 딸 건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우보다 빠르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우처럼 빠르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치고 마는 걸까?
아니, 아니, 뭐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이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 이성을 잃을까봐 두려워하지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난 아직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난 이거 둘이 뭐 하자는 건지 좀 모르겠긴 했었어.
후회 없이 살겠어.
우후. 아, 아니 이게 얘네 둘이 마지막 희망이야. 브라움 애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씨. Q 반대로 날렸잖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갈 곳을 잃을 뿐 길을 잃은 게 아니야.
뭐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자주 보네?
진짜 역겹네 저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기다린다.
근데 아트록스가 안 보여서. 아, 이러면 씨발 죽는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네. 제압 잡았으니까. 아, 다행이다. 근데 이거 턴 길게 썼어, 얘네. 이거 잡을만한데?
필멸자의 삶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날아갈 것 같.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 길들일 순 없어.
일부러 텔 안 탔는데, 이거. 잡을 것 같아서.
그래, 나만의 길을 개척. 걱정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름 안전하게도.
더블 킬.
나이스.
마무리.
잘했다, 이거, 우디르.
여우처럼 빠르게. 여우보다 빠르게. 달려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많은 기억.
제압되었습니다.
아, 끝나나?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짜증나네, 진짜. 아니, 뭐야, 여기서 내가 여기다가 와드를 해놨잖아? 얘가 이걸 먹는 걸 들켰어, 애초에. 안 봐도 상대 리신 이거 칼부 먹고 여기 뛰었겠죠? 볼까요? 봐봐. 당연한 거잖아. 얘가 이걸 다 먹었어. 얘가 이걸 다 먹는데도 여기에 리신이 안 보여. 그러면은 여길 들어가야지. 얘가 여기 들어온 거니까. 그래서 내가 여기 들어가라고 핑을 계속 찍어요. 블루 들어가라고. 내가 여기 들어가라고 계속 찍는단 말이야. 근데 족가고 들어가. 그러니까 여기 없지 당연히. 여기서 상대 블루를 뛰어야 되는데 여길 들어간다니까? 여기서 이미 게임이 끝났어. 이것만 아니었어도 우리가 훨씬 더 쉽게 이겼을 거야. 애쉬 브라움이 너무 잘해줬는데, 이거 나도 텔 그냥 탔어야 됐다 거기다. 안 타도 이길 것 같아서 안 탔는데.